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즐거운 음주를 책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안우주의 맥주음주 안우주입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즐거운 주말 하면 시원한 맥주 아니면 씁쓸한 소주, 그리고 깊은 위스키 같은 그런 술들을 빼놓을 수가 없죠. 물론 알코올 드시지 못한 분들 계십니다. 그래도 그런 분들 칵테일 아니면 달달한 과실 맥주 같은 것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맥주가 뭐냐고요? 바로 라들러입니다. 라들러는 맥주 종류인데요. 자, 그 라들러 중에서도 데스페라도스라는 맥주입니다. 잠시만요. 안우주의 맥주음주, 안우주의 맥주음주, 안우주의 맥주음주, 안우주의 맥주음주, 안우주의 맥주음주, 안우주의 맥주음주. 짜잔! 바로 이게 데스페라도스 맥주입니다. 이 맥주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편의점에서도 파는 그런 맥주인데, 이 맥주는 그간 제가 소개드렸던 맥주와는 다르게 라들러라는 종류입니다. 이 라들러라는 맥주를 보아하니 이 라들러라는 맥주의 어원은 자전거 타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 자전거 타는 사람, 바로 자전거 타면서 굉장히 쉽게 목을 축일 수 있는 맥주라는 뜻에서 라들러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이 라들러는요, 라거 종류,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시원하게 마시는 그런 라거와 그리고 에이드, 레모네이드든 아니면 뭐 파워에이드 말고요, 여러가지 과실향의 그 음료가 섞여져 있는 그런 탄산소다가 섞여져 있는 혼합 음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어칵테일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이 데스페라도스는 라들러 종류입니다. 이 데스페라도스는 조금 복잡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1995년 프랑스 피셔 브루어리에서 처음 발매가 됐고요. 그 다음 해인 1996년 하이네켄에 인수가 됐습니다. 하이네켄은 네덜란드 회사로 알고 있는데요. 또 양조장은 크로아티아에 있다고 하네요. 정말 다국적 그런 맥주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맥주에는 데킬라 향이 아주 미량 첨부되어 그리고 이 맥주에는 데킬라 향이 아주 미량 첨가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어설픈 데킬라 향, 어설픈 위스키 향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직 마시지도 않았는데 이 맥주 벌써부터 적개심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자, 맛볼까요? 지난 몇 개의 영상에서 제 평가표를 가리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절대 제 몸과 이 맥주로 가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긴 말 필요 있나요? 맥주 소리부터 들어보시죠.
향부터 벌써 뭐가 섞였어요. 뭐가 섞였는데 아직 맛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섣부른 판단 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의 선입견이라는 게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이 맛을 보기 전부터 벌써 이런 그 못된 마음 갖지 않도록 하고요. 자, 따라 보겠습니다. 색깔은 굉장히 노랍니다. 그냥 라거 색깔인 것 같아요. 자, 보이시나요? 이 진한 거품이 생각보다 부드러워 보입니다. 기포는 생각보다 별로 안 생기고요. 자, 나머지 한 잔 더. 제 잔을 깨끗이 닦는다고 하는데 계속 이 얼룩이 생기네요. 이거 방법 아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정말 진한 황금빛. 벌써 거품이 없어졌어요. 방금 따른 것보다 거품이 더 많았었는데, 자, 이런 상태. 향 한번 맡아보죠. 정말 딱 그냥 그 맥주의 보리 향에 레몬 라임 향이 듬뿍 묻어난 느낌? 한번 볼까요? 뭐가 섞였는지. 자, 일단 원재료명 정제수, 엿기름, 포도당 시럽, 맥아당 시럽, 설탕, 호프 추출물, 구연산, 천연향, 데킬라향, 라임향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무슨 뭐 되게 단 것들, 당분이 굉장히 많이 첨가가 되어 있네요. 자, 도수는 5.9도에 용량 500ml입니다. 마셔보도록 하죠. 맥주, 음주. 데스페라도스. 썩 괜찮은데요? 기포에 비해서 청량감이 강해요. 청량감한 요 정도. 굉장히 시원한 상태의 카스 같은 느낌? 목 넘김은 그렇게 막 부드럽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카스 수준은 되는 것 같으니까 목 넘김 이 정중앙으로 하겠습니다. 당도 굉장히 높아요. 맥주 정도, 이 맥주로 쳤을 때는 정말 높은, 거의 그냥 설탕. 설탕. 그렇다고 설탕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한 요 정도. 어우, 당도 엄청 높아요. 다시 천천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을 음미하면서.
진짜 음료수 먹는 느낌이에요. 그 옛날에 유행했던 그 크루저 있었잖아요. 크루저 맞나요? 그 병맥주? 파란색, 빨간색 막 이렇게 돼 있었던 그 맥주랑 맛이 비슷한데 그 맥주들보다는 좀 덜 달고 카프리 레몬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입니다. 카프리 레몬. 데킬라 향이라고 적어놓을 필요가 없을 만큼 거의 안 나요. 저한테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나 무기 들고 있어. 근데 얘는 무기가 없네요. 얘 공격적이지 않은 아이입니다. 괜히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다가 착한 녀석. 향. 분명 향은 강합니다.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향 자체는 많아요. 네. 근데 그렇게 막 엄청 많진 않고 한 요 정도? 카스보다 조금 더 높은 정도, 약간 더 진하고 자극적인 느낌. 근데 그게 다른 보리향 아니면 홉향이 아니고 과실향이다. 과실향. 과일 맥주. 과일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 소맥 타 먹으면 훅 가시겠네요. 자, 거품. 거품 뭐 별거 없었죠. 뭐 금방 없어졌습니다. 지금 이거 다 마시지도 않았는데 벌써 없어졌어요. 자, 거품은 한 요 정도. 이 기준을 항상 카스로 잡았는데, 자, 카스를 안 마신 지 꽤 되다 보니까 카스 다음 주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마셔보도록 하죠. 데스페라도스. 이건 대신 조금 가벼운 안주랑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땅콩 아니면 뭐 생밤. 생밤이 술 마실 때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좋은지 모르겠는데 오징어 아니면 조금 가벼운 안주가 뭐 있을까요? 오징어 땅콩, 치토스, 나초. 또 요즘 나온 그 초코 묻은 프레첼이 있어요. 편의점에. 그런 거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치킨이랑 먹으면 입을 조금 버릴 것 같은. 일단 도수가 조금 낮은 술들을 좋아하는 분들이 마시기에는 좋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5.9도예요. 낮은 도수는 아니죠. 맥주치고. 그간 항상 리뷰했었던 맥주가 4.5도에서 5도 사이였던 걸 보면 얘가 그렇게 약한 맥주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 가볍고 그리고 달달하고 덜 부담스러운 맥주를 원하시는 그런 입문자분들 아니면 이제 갓 술을 배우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저같이 음료수 좋아하는 사람들은 특히 아주 가볍게 먹기 괜찮고요. 이슬 톡톡 같은데 거기서 조금 더 시큼하고 입에 텁텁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녀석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까다로운 녀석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온순한 녀석인 것 같아요. 데스페라도스, 무법자, 짠! 자, 데스페라도스. 데스페라도스 아주 가볍게 친구들과 한잔하기 괜찮은 맥주입니다. 물론 진하고 깊고 약간 씁쓸한 그런 약간 hard beer drinker들에게는 조금 비추천하는 맥주예요. 물론 그분들 다 아시겠죠. 하지만 이 데스페라도스 아주 가볍게 먹기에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기포 꾸준히 올라온 거 보이시죠? 요런 맥주입니다. 괜찮네요. 좋은 친구예요. 다음에 또 만나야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항상 즐거운 밤 되시고요. 이제 혼술 말고 데이트술을 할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안우주의 맥주음주 계속됩니다. 맥주 음주!